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오늘 뉴로핏 살짝 반등을 하고 있죠. 오늘 장중에 보시면은 10%대까지 반등을 했습니다. 굉장히 큰 폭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합권으로 거의 뭐 이제 3%대 지금 상승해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보면 변동성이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요, 이 구간에서 많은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분봉상 보시면은 크게 변동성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이제는 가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하나, 뭐 이런 생각들 그리고 많이 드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요, 차분하게 봐야 합니다. 뉴로핏은요, 지금 12월 4일날 이때죠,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쵸? 고가 34,400원 최고점을 찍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이 자리 저가를 찍었는데 1월 8일날 저가 21,500원까지 마이너스 37.5%까지 조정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우리가 과거에 수익을 많이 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다 매도가 나가야 한다. 이 부분에서 매도하시라고 사인을 제가 미리 다 드렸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 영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텔레그램 방에서도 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과 함께 아주 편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죠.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왜 이때 매도하라고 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이전 영상이나 아까 텔레그램 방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고점 부근에서 정리, 그리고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전략 매도 사인 이미 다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종목이요, 나쁘다고 본 게 아니에요. 조정이 반드시 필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조정이 충분히 진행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끝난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 매도를 못 하신 분들도 이 구간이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이 구간에서 이제 전고 돌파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래서 계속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다만 중요한 건요, 지금 당장 들어가느냐가 아닙니다. 자, 현재 뉴로핏은요, 저점을 다지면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모으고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자, 이럴 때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어요. 좋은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런데 주가는 이렇게 밀리고 있습니다. 크게 상승이 나와주는 것도 아니고 이 구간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지긴 했지만, 자, 이 구간 치고 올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빠르게 치고 올리지 못한다. 자, 원래 좋은 이슈들이 터지게 되면요, 자, 주가는 바로 튀어야 하는 게 정상인데 아직도 눌려 있다라는 거죠. 자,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직 매집이 끝나지 않았다. 이 매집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온 이 살짝 반등, 자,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세 전환 신호가 아닙니다. 기술적 반등에 좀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거래량이 크게 붙지도 않았고 외국인과 기관이 추격 매수 들어오는 그런 흐름도 아닙니다. 자, 오히려 이런 반등은 이 바닥에서 개인들 다시 태우면서 물량을 더 모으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자주 나오는 정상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반등을 보고 아, 이제 간다라고 추격을 하면요, 다시 눌릴 때 멘탈 흔들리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이슈의 방향성입니다. 이슈의 방향성인데, 자, 오늘 아침 나온 이슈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슈를 보시면요, 이 뉴로핏이 한국 에자이와 치매 진단 서비스 공급 업무를 협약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치매 진단 서비스 공급 업무 협약 MOU를 체결했다라는 건데, 자, 이게 단순한 기대감용 MOU가 아닙니다. 뉴로핏의 AI 뇌영상 분석 솔루션, 자, 뉴로핏 아쿠아를 국내 병원과 검진센터에 실제로 공급하고 운영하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즉 기술만 있는 회사가 아니다라는 거죠. 매출 구조를 갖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에서 자, 이렇게 실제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이슈가 나왔는데도 주가가 아직 안 간다, 이건 그만큼 아직 모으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는 뉴로핏이 결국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더 큰 상승, 이 구간보다 훨씬 큰 상승을 일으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후에 이 수급 변화, 자, 그리고 이 4분기 실적, 이 4분기 실적이 자, 이제 1월에서 이제 3월 사이에 이제 실적 발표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 4분기 실적이 다시 한번 또 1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가 있어요. 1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작용이 되면서 주가는 상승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눌린 차트에서 추세를 돌려내는 그런 흐름. 다만 저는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매수는 하지 않아요. 제가 들어갈 자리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 거래량이 확실하게 붙고, 그리고 호가창에서 이제 매도 물량이 비고, 또 그러면서 아, 이제 가는구나 하는 그런 명확한 이 신호가 나올 때, 자, 물론 이런 구간에서 이제 소량의 물량은 담아갈 수가 있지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물량을 확 늘려갈 겁니다. 대량 물량으로 거의 비중을 90% 이상 늘려갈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혼자 하시면 이 반등 구간에서 이 괜히 들어갔다가 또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상승 신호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하락 구간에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상승 구간에서만 수익 내는 그런 매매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앞으로 이 시장 그리고 뉴로핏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절대로 쉽게 수익을 주지는 않을 겁니다. 쉽게 가지 않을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이슈들이 계속 나올 거고요. 또 그때그때 상황도 많이 달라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그때마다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까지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텔레그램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이 팀 채널 신호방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또 이 고영이나 이 셀바스 헬스케어, 자, 이 종목에 대해서도 팀원들과 상의해서 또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하시면 특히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또 직장인분들, 그리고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까지도 수익을 제대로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뉴로핏 이 종목뿐만 아니라요, 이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대로 움직이는 이 주도주와 그리고 대장주 선별해서 비용 없이 무료로 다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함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데, 자, 오늘 고영 상승이 많이 나왔죠. 제가 이제 브리핑 내용들 말씀을 드렸고, 제가 신호방에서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개인 신호방에서는요, 이렇게 자, 고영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1월 5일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26,000원 시장가 말씀을 드렸고, 1월 5일이면 이때죠. 1월 5일. 그래서 9시 30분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이 구간에서 비중을 계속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늘려갈 수가 있었죠. 26,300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탈가는 무조건 손절가 아닙니다. 그래서 24,000원까지 하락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제가 1월 7일 날도 말씀을 드렸어요. 1월 7일 날. 그래서 27,300원 말씀을 드렸고 9시 1분에 공유를 드렸고요. 계속해서 비중 늘려가죠. 자, 그리고 1월 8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또 오후 7시 42분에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이제 시간 외죠. 시간 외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초가에도 이렇게 8시 54분에 또 말씀을 드렸어요. 27,050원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만 또 수익 구간을 보시면요. 지금 현재 이제 1차 목표가 32,000원 드렸는데 32,000원 고가 30,850원인데 아직 돌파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고가 이제 보시면은 30,850원이니까 30,850원. 자, 이 구간까지요. 이 14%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수익을 보시면요. 1월 5일부터 제가 드렸기 때문에 자, 26,300원. 자, 그리고 계속해서 비중을 늘려갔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었는데, 자, 이 구간에서만 이제 17% 정도 이제 수익 구간이 나온 거죠. 이 저점부터 했으면은 좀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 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어쨌든 이 구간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우리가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타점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상승하고 있는 종목 지금 한화시스템이 또 상승을 많이 하고 있네요. 그쵸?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한화시스템. 자, 제가 12월 18일 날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48,800원에 제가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고, 보시면은 12월 18일이면 언제입니까? 이때입니다. 12월 18일 저가에 제가 이렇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48,850원이니까 고가에만 잡았어도 지금 몇 프로입니까? 48,800원. 자, 이 구간에서 지금 84,500원이니까 84,500원 딱 하면 지금 73% 수익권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종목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8시 48분에 제가 1차 매수가 29만 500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지금 29만 500원, 그리고 현재 40만 7천원 보시면 현재 40% 이상 수익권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벌써 코스피가요, 이제 5,000포인트를 어느덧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요, 이런 고민 한 번쯤 드실 겁니다. 이제 고점인가? 지수는 계속 오르는데 나는 왜 수익이 안 나지? 자, 실제로 요즘 상담을 해보면요, 지수는 오르는데 계좌는 생각보다 답답하다고 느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이 개인 투자자 혼자서 매매하기는 그리고 수익 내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자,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방향이라든지 포인트 몇 가지만 잡아드리면 확실하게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계좌 흐름이 확실하게 달라지는 경우를 계속해서 직접 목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20대 때 이제 영어랑 이제 수학 과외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어디서 막히는지 또 어떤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는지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그 포인트만 잡아주면 결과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내신에 이제 3등급에서 이제 4등급 받던 아이들이 1등급에서 2등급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봤고요. 그래서 학생보다 부모님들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잘 안 풀리니까 이 정보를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자, 이 정도로 노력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사실 조금만 방향이 맞아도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더 어렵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비용도 받지 않고요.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까지 하나서부터 제가 10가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손실 중이시거나 아직도 수익이 잘 안 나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자, 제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종목명 뉴로핏, 종목명 뉴로핏이라고 딱 5초만 투자해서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투자 방향성부터 완전히 다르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말만 그런 게 아니라 달라지는 모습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